그러면 우와, 그냥 망치로 그냥 심장을 그냥 우와, 상상만 해도 심장이 뛰어. 갑자기 나를 보고 눈웃음을 지어줄 때 있잖아. 연예인으로 따지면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어. 손예진 씨처럼 갑자기 그 눈웃음이 눈과 입이 웃음을 지음으로써 한 곳에 모이는 듯한 느낌을 받는데 그때 갑자기 막 갈 때까지 다가 나는. 아 순간적으로. 아니 너무 너무 갑자기 딱 하면 와, 관심이 없다가도 갑자기 그러는 경우가 좀 생기는 것 같아.
딱 떠오르는 장면 하나가 있는 게 고등학교 때였는데 이제 그 친구 반에 놀러 갔어요. 근데 뒷문에 보면은 이렇게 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잡고 친구들끼리, 그러니까 뭔가 보여주기 식이 진짜 아니라 친구들끼리 뭔가 내기를 했던 것 같은데 거기서 턱걸이를 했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설렜어요. 뒤에서 봤는데 그냥 뭔가 모르겠어.
아,
그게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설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그 친구가 뭔가 되게 달라 보였어요. 갑자기 남자로 보였달까?
아. 아, 약간 그 남성 호르몬이 그 뿜뿜 나오는 그런 상황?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게 그렇게 좋았어.
왜 그렇지? ENTJ의 분석적인 생각으로는 일단은 그런
어머!
철봉을 한 것 자체는 일단 그전에도 많이 봐왔으니까 그 상황 자체에서는 그러지 않았을 것 같고.
단순히 그냥 그 사람이 철봉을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당연하죠.
그냥 그 사람을 좋아했던 거죠.
그거는. 그럼요. 아, 그럼요.
음,
어느 정도 뭔가 그 친구가 착했어요. 저는 되게 착한 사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착하고 약간 sweet한 친구였는데 오히려 그렇네.
음.
반전 매력적으로 뭔가 이렇게 윽!
아, 약간 반전 매력을.
철봉이 저는 되게 힘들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게 윽 하는 게. <laughs> 근데 윽 하는 순간 또 그게 제 기억에는 여름이어가지고
음. 아, 거기에 또 반해버렸구만.
네, 딱 여름 교복을 입고 있었는데 뭐 있었어요.
아, 약간 반전 매력도 느껴지면서 그런 남자다운 그런 매력도 느껴지고.
좋았어요.
옆모습. 그러니까 딱 정면도 좋은데 너무 약간 이렇게 비스듬한 사선으로 꺾여 있는 거를 내가 보는 거는 이 사람은 몰라. 내 시선은 이 사람은, 내가 이 사람을 보고 있는 걸 이 사람은 인식을 못해.
의식하고 있지 말아야 돼.
응, 의식을 못해. 근데 이제 진짜 어렸을 때인데 학교에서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었는데 그 남자애가 좀 인기쟁이였어. 그 인기쟁이였는데 다 같이 좋아하는 남자애를 나도 같이 좋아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긴 했는데 옆자리에 앉아 있었거든, 그 남자애가.
아하.
근데 미술 시간에 그 미술 재료들 같은 게 앞에 남아있는데 그 물반, 그 붓반 통이랑 그 이게 찰흙이랑 그런 것들이 남아있었는데 갑자기 네일 아트 받으실래요? 이러는 거야.
아우, 귀여워.
그래서 내가 아, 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왜냐면 친했으니까 아, 나 해주세요 하니까 그 붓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물감을 이렇게 해서 손 이렇게 해주는데 이게 설렜다기보다는 그걸 옆에서 보고 있잖아. 근데 그 옆에 그 옆모습이 진짜 그게 너무 심쿵이었어, 진짜. 두 번째는 게임할 때. 제가 게임을 진짜 좋아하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 하거든요. 친구들이랑 할 때는 욕을 엄청 할 거 아니야?
그치.
욕을 엄청 하는 걸 내가 알아? 근데 이제 옆에서 이렇게 집중하면서 일부러 나 때문에 욕 안 하는, 욕을 참는 거. 그리고 내가 못하면, 친구가 못하면 욕을 하는데 나한테는 욕을 못하는 거. 그냥 아, 좋았어. 아니, 괜찮아. 지금처럼 하면 돼. 아, 잘하고 있어. 아니, 지금 진짜 잘했어. 이렇게만 하면 돼. 약간 이게 너무 약간
젠틀미. 좋다, 좋다.
제가 이미 좀 뭔가 관심이 있던 분이 뭔가 저를 뭔가 세심하게 이렇게 좀 챙겨줄 때 그때 많이 좀 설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챙겨줄 때요?
예를 들면 뭐 시험 기간에 뭐 갑자기 문득 음료수를 한 잔 사주고 간다든지 약간 그런 뭔가 나를 뭔가 생각해주고 있구나, 얘도 나를 좀 좋아하는구나 라고 하면 거기서 이제 게임 끝입니다. 삶에 빠져나오면은 뭐 끝났죠.
끝났어요.
네, 이게 뭐 그 본능에 약간 좀 지배당하면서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네.
저는 착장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인데 이거를 잘 입는 거 필요하지 않아.
아, 맞아, 맞아.
나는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거를 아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둘 다 딱 처음 보는 날이었는데 조거 팬츠를 입고 있었어. 조거 팬츠. 아시죠? 요즘에 조거 팬츠. 근데 그 조거 팬츠가 여러 가지가 나뉘어. 하나는 약간 추리닝 같은 루즈한 조거 팬츠가 있고 다른 하나는 약간 techwear의 느낌처럼 각이 잡혀있는 조거 팬츠가 있어. 근데 그 둘 다 약간 techwear처럼 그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재질의 조거 팬츠를 입고 있었어. 딱 그걸 입고 여기까지 정강이까지 올라오는 양말을 신고 밑에는 딱 어울릴 만한 운동화, 스포티한 운동화를 입고 누가 입어도 상관없어. 근데 그 둘이 입었기 때문에 딱 걸어 들어오는데 그대가 오네요.
아, 잠깐만. 너무 좋아.
뭔지 알지?
아, 너무 좋아.
딱 그 무신사 스냅에 한번 찍혔을 것 같은 딱 그 핏이, 발목 핏이 나오는 거예요. 그 여기 그 이게 그 남성분들 군화에다가 군복 입으면 있는 그 핏이랑 살짝 비슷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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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만약 그 사람 인상이 차가우면은
응, 응,
그냥 차가운 대로 관심 있다가 만약에 웃는 모습에서 의외의 모습을 보이면은 거기서
응. 아, 약간 또 다른 매력처럼 느껴지는구나.
네, 살짝 그런 부분에서
오, 그 약간 공감되는 것 같아.
그쵸? 뭔지 알겠죠?
약간 차가운 부분이 아니라, 오, 이 사람이 이런 매력도 있네?
음, 음,
라고 약간 느껴지는 순간 약간 좀 그런 게 느껴지는.
음. 저런 모습도 예쁘네. 막 다 이런.
<laughs> 이런 거.
고백했어?
저요?
어.
네, 했죠.
어?
혹시 그 하회탈을 보면
아, 안동. 어. 그래서 내가 잘 안 가. 거기 가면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 잘 안 가. 이거 질문 이상하네. <laughs>